오늘 말씀 제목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라는 제목입니다. 그 답은 어, 생명의 삶 제목에 있네요. 예배를 섬기며 성전을 관리하는 사람들. 뭐 아마 제 제가 붙잡은 제목과 이 생명의 삶 제목이 연결되겠죠. 당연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은 한마디로 예배를 섬기며 성전 관리하는 사람들이다라는 말입니다. 예배자를 말하는 거죠. 제일 먼저 어, 어제 우리 주일 또 토요일 우리 본문 말씀들을 아마 읽어 오셨을 건데, 지금 이제 어떤 부분이 이제 진행되냐면 성전, 아니, 성벽 재건이 마무리됐죠. 그리고 이제 종교개혁과 같은 율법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막 이제 정말 모든 자들이 자복하며 회개하고 찬양하며 이런 기쁨의 영적 어, 어떻게 되나요? 완전 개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어, 이제 각자의 자리들을 나누면서 특히 중요한 위치가 예루살렘이거든요. 왜? 예루살렘 성 또 성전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 남는 자들, 남을 자들을 어, 이렇게 제비 뽑기도 하고 자원하기도 하고 하는 부분들을 어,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자원하면서 제비 뽑고 십분의 일 예루살렘에 남, 남아서 예루살렘 성도 지키고 또 성전에 오늘 이야기들이죠. 예배를 섬기며 성전 관리할 자들을 따로 남깁니다. 어, 조금 더 어제 뭐 말씀 보셨겠지만 참고로 드리면 이렇게 남은 자들이 좋은 것이 아니에요. 육신적으로는 여러 가지로 불리한 상황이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어, 작은 인원이고 하지만 이들이 어, 뭐 제비 뽑기든 또 인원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고 자원하고 제비 뽑기에서 남아있는 자들입니다. 한마디로 헌신하는 자들이죠. 수고해야 되는 자들이죠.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는 소, 어, 이렇게 손해를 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목처럼 이들이 은혜 받은 자요 가장 가치 있는 것에 쓰임받은 자들이기도 합니다. 우리 이거를 모른다면 예배라는 것을 모른다고 해도 봐야겠죠. 어, 오늘 이 예루살렘에 남은 자들 자원하여 제비 뽑아 십분의 일 가운데 이제 오늘부터 본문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었던 십 절에서 십사 절은 제사장의, 제사장들의 명단, 실제로 한마디로 예배를 어, 심부름하는 자들이죠. 그리고 이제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어, 레위인들, 제사장 가운데 또 어, 제사장은 아니지만 레위인으로 제사장을 도우며 성전을 또 돕는 자들, 이런 자들의 명단들과 역할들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자들이 결국은 어디에 가장 수고하고 먼저 앞선 자들이냐면 바로 예배거든요. 예배를 섬기며 또 성전을 관리하는, 성전을 관리하는 목적도 하나의 예배를 위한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한, 경배하기 위한 의미죠. 그래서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은 결국은 예배자입니다. 그래서 보면요, 제일 먼저 예배자의 모습들을 보면 어, 오늘 뭐 다 명단들이 쭉쭉쭉 나오고 이제 제사장, 레위 족속 나오는데 특별히 십칠 절이 조금 특별한 문장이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글이죠. 우리가 읽을 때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 이런 직분이 있나? 어, 뒤에 뭐 해설이 잘 나와 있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 인도자들을 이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더 쉽게 표현하면 감사와 찬송과 기도를 인도하는 자라고 이해하시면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어, 표준 새번역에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감사와 찬송과 기도를 인도하는 자. 그래서 우리가 쉽게 찬양 인도하는 자. 또한 뭐 우리가 찬양대가 있다면 찬양대 지휘자 비슷한 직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꼭 무슨 찬양 인도하는, 찬송을 인도하는, 어, 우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많은 부교역자, 전사님들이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 분들뿐만 아니라 예배자의 모습을 말씀하기도 합니다. 꼭 한 직분을 어, 이야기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우리가 예배드리는 예배자의 모든 마음입니다. 뭐 하는 거죠? 감사와 찬송을 주님께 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기도하는 자죠. 또한 이 감사와 찬송과 기도의 은혜 속에서 나와서 말씀을 전하든 찬양을 인도하든 또 찬양 지휘를 하든 어떤 예배의 한 부분을 섬기든지 간에 이 마음으로 나와서 온 회중들을 이 속으로 끌고 함께 갈 수 있는, 또 가야 되는 먼저 선 자들을 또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앞에 나오는 목회자, 무슨 찬양 지휘자, 찬양 인도자가 아닐지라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이런 마음으로 예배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뭘 서서 뭘 하는 게 아니더라도 감사와 말씀과 기도로 내가 나와서, 내가 앞에 나와서 인도하진 않지만 함께 예배드리는 자들, 또 우리 아이들도 있잖아요. 또 여러분 자녀가 계신 분도 있잖아요. 그 아이들을 함께 이 감사와 찬송과 기도 속으로 함께 들어가도록 여러분이 먼저 앞서 나가는 자입니다. 그래서 참 우리 중직자분의 한 분 중에 우리 열한 시가 예배인데 거의 열 시에 예배를 오시는 분이 있어요. 저 다음으로 제일 빨리 오시는 분이 있는데 미리 와가지고 계속 혼자서 기도를 하고 계세요. 예. 그 모습을 뭐 누구한테 보이려는 게 아니잖아요. 원래부터 신앙생활을 좀 그렇게 하셨나 봐요. 그래서 저하고도 좀 대화를 나누는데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해서 또 메시지 전하시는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함께하는 우리 오실 이제 이에 오실 성도님들 아이들 두고 다 모르지만 그렇게 기도를 한대요. 그래서 이 예배 열한 시에 드리는 그 예배가 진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분은 뭐 특별히 다른 걸 하시는 분은 아니거든요. 예배에 나와서 뭐 찬송을 인도하거나 뭘 심부름 하시는 분 아닌데 그렇게 또 자신은 교회에서 심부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걸 예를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먼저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제도 제가 말씀 속엔 다 못 전달했지만 뭐 새벽에 들으신 분들 이해하시니까 예배에 앉아있지만 예배를 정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분이 있고요. 예배가 정말 아직까지는 아, 지겹고 답답하고 언제 끝나나 싶고 하나도 안 들려오시고 하나님께 찬송도 안, 입 하나 안 떼시고 <laughs> 그런 분들이 아마 생각지 않게 많이 있을 거예요. 특히 아이들은 더 아직까지는 그런 아이들이 많고요. 자, 그런 분들을 우리가 뭐 아유 이, 뭐 이렇게 다르게 본다는 게 아니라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그 모든 분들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함께 기도 속으로 이 다른 세계로 들어갈 수 있도록 먼저 여러분들이 어, 기도하시고 또 서로 서로를 위해서 혹시 뭐 그런 분들을 일부러 볼 필요는 없지만 혹시 안 그렇게 예배 속에서 초신자분들, 새 가족들 또 우리 아이들은 우리가 보이잖아요, 맞죠? 그런 분들 있다면 더 집중해서 여러분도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그런 분들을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예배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면 그렇게 하면 방해는 방해가 아니라 여러분이 더 은혜 받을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 혼자 막 내가 막 예배 드린다는 의미보다 함께 또 혹시나 예배가 지금 여러 가지 또 원래는 예배를 더 잘 드릴 수 있는 분이었는데 또 자신들의 상황에 따라 예배를 못 드릴 수 있는 상황도 있거든요. 그건 내가 될 수도 있어요. 목사인 저도 될 수 있다니까요. 이거는 누구도 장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뭐 웃고 밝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이지만 그 영과 마음은 아닐 때도 있거든요. 너무 힘들고 아니면 뭔가가 침체가 되어서 그런 분들도 우리 모르니까 다 함께 깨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게 너무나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게 무너진다면 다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서 기도하시고 보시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이번 주에 다시 정리하면 우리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또 간절하게 성전을 떠나지 않은 두 인물이 나왔죠. 시므온과 안나 같은 갈급하고 간절하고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결국 더 말씀드리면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이유가 뭡니까? 온전한 예배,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실 참된 예배로 이끄실 분이 바로 그리스도거든요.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약의 예배를 이제는 아니라 이제는 진짜 새로운 신약의 예배 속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그분을 기다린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런 시몬과 안나와 같은 심령으로 한두 분이 이렇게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고 마음을 품는다면 하나님이 그 속에 여러분의 감격을 주실 것이고 기쁨을 주실 것이고 그 영적인 파급력이요, 여러분을 시작해서 보이지 않게 여러분의 구역, 지역, 가정, 가문, 후대들에게 전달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런 어, 거룩한 꿈을 꾸시고 그런 감사한 목표를 설정하시고, 뭐 우리가 뭔 동기를 가지란 말이 아니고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보이지 않게 저한테 표시 안 내도 돼요. 구석구석 하나님께 이렇게 찾는 그 한 사람 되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특히 우리 새벽에 방송을 보는 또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그 모델이 되시, 되고 계신 줄 믿고요. 결론적으로 한 번 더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찾아볼까요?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인데요. 어제 우리가 설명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찾고 찾으시는 한 사람, 찾고 찾는 그분이 어떤 분이냐? 사 장 이십이 절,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이 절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의 유대인, 구대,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이제 그, 어, 구원자로 오실 그분을 통해서 이십삼 절 이제 오셨죠. 그분이 직접 하신 말씀이죠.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왜? 자신이 왔잖아요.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이 가장 찾으시는 자. 하나님이 찾는다는 말은 그 인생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 아닙니까? 하나님이 찾고 찾는 그 한 사람 중에 내가 있다. 여러분 가장 가치 있는 인생, 가치 있는 사람. 근데 그 왜 하나님 찾으신다고요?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 그러면서 그 유명한 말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제 구약의 예배의 차원을 넘어서 오순절 성령이 강림해서 그 성령이 감동되어서 드리는 예배, 오늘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어마어마한 축복의 예배입니다.
이 시작이 어떻게 됐죠? 어떻게 성령이 우리에게 강림하게 됐죠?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랬잖아요. 그 이름이 누구이십니까? 예수의 이름. 그래서 그 이름 대신 예수님이 직접 수가성 여인에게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너무나 놀라운 장면입니다. 예배에 대해서 가장 명확하고 정확하게 설명한 말씀을 하필이면 예수님이 수가성 여인에게 설명하셨다니까요. 이해되셨죠? 맞죠? 이런 자를 찾고 있는 거예요. 갈급하고 외롭고. 지금 이 여인의 모습은 아시잖아요. 어떤 상황에서 지금 예수님 만난지 알잖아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 이분이 그리스도이시구나, 메시아구나 알고 알게 되고, 또 예배에도 관심이 있었잖아요. 이 예배가 진짜 어떤 예배인지, 나를 통해 시작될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 나를 통해 오실 성령의 깨틀 성령에 의지하여 드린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 참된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 이걸 안 이 수가성 여인이 동네방네 들어다니면서 이 복음을 전하고 오는 모습들이 뒤에 나오잖아요. 하나님 이런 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하게 대단하게 지위가 높고 권력이 있고 뭔가를 가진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갈급한 영혼을 찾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 감격하며 기뻐하며 예배할 자를 찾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인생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에요. 이 땅에서 뭐 이름 날리고 뭐 그게 가치 있는 인생이 아니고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찾고 있는 한 사람 중에 여러분이 되기를, 또 여러분인 것을 믿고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오늘 묵상 에세이가 또 너무 연결되어서 너무나 참 이게 맞아서 제가 좀, 좀 전달하면요. 바로 뒷페이지 보면 백이십구 페이지 묵상 에세이지. 자, 마지막 단락만 볼게요. 매해 주일 예배 자리에 초청받을 때 왜 그 자리에 나아가십니까? 참 우리가 예배 점검하라고 어제도 말씀을 전달했는데 이 부분이죠. 항상 우리가 질문해도 내가 왜 예배에 와야 되지? 단지 관습처럼 습관, 관습 같은 마찬가지겠죠. 참석하거나 또한 뭔가 경제적 복이나 어떤 복이든 복을 받기 위해 나아가지는 않습니까? 이런 부분도 없진 않겠죠. 하지만 이게 목적이 되면 절대 안 되겠죠. 우리에게는 오직 한 가지 이유만 있어야 합니다. 뭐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그분, 그분의 인애. 인애라는 것은 헤세드, 끝없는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구원의 은혜를 알고 찬양하기 위해 예배의 자리에 나가야 합니다. 주님의 눈은 전심으로 그분을 향하는 일을 찾고 계십니다. 맞죠? 오늘 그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이들이 생명책에 기록된 은혜를 누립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런 한 사람, 예배자, 하나님이 찾고 찾는 가장 기뻐하시는 사람, 가장 그것이 가치 있는 인생이고 가치 있는 자란 것을 발견하는 여러분이 예배자요, 또한 예배를 인도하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꼭 앞에 선 자를 말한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돕는 자가 예배를 인도하는 자. 그걸 이제 대표적으로 하는 자가 앞에 나와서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것이지, 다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앞에 선 자보다 더 중요해요. 조용히 보이지 않게 섬기시고 헌신하고 돕는 자들, 이 예배 인도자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계셔야지 든든하게 또 새로운 분들이, 또 우리 아이들이 함께 이 예배 분위기 속에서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감동과 시간표 속에 하나님을 예배 속에서 만나기도 하고, 그게 가장 아름다운 예배 모습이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렸다가 어느 날 들려오질 그때가 오고요. 아무런 감동도 없고 감격도 없던 예배가 어느 날 감사가 오고 기쁨이 오고 감동이 오는 그런 예배가 어느 날 이들에게 그들에게 찾아올 때가 온다니까요. 그때부터 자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 생명이 점점 자라는 거예요. 치유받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어느 날 내 삶 속에 열매가 열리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어디에서 온다고요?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가 모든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부족하지 않죠. 우리가 왜 이 땅에 태어나고 왜 살다가 무엇을 하다 가야 되냐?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너무나 많은 것이 있겠지만 단언컨대 예배입니다. 그리고 예배자입니다. 오늘 이 부분을 가슴에 담고 오늘 가시고, 또 우리는 이 자리에 또 예배드리지만 이 기도회가 끝나고 또 여러분이 여러분 자리로 갑니다. 이제 여러분의 자리에 예배를 확장하십시오. 예, 꼭 뭔가 형식을 안 갖춰도 됩니다. 갖출 수 있으면 더 좋고요. 그곳에서 여러분이 모든 가정, 직장, 만남, 그곳에 여러분만의 예배의 자리를 또 만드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주변에 기도하는 많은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또 기도하게 하시는 많은 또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특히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아이들 두고 또 우리 새가족분들 두고 같이 서로 기도하시고, 또 시월 삼일 전교인 야외 예배, 야유회 두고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삼 수험생들, 또 아프신 분들 우리 주변 명단이 있거든요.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축도 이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 소중한 장소에서 주님을 예배하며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성령께 의지하여 성삼위 하나님을 찬양케 하시고 예배하신, 예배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가장 가치 있는 인생, 가장 축복된 인생으로 저희들 구별하여 싸우니 하나님, 우리의 모든 남은 인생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와 우리 교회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인생 가장 가치 있는 인생으로 부름받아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는 인생으로 부름받고 끝까지 그 은혜를 사모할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모든 가족들, 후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